성탄 노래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. 무슨 노래를 부르겠습니까? 나에게는 천사의 노래도 땅의 화답도 없습니다. 그냥 조용히 마음을 열고 듣고 또 들을 뿐입니다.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하시는 말씀을 붙들고 주님 나심을 알리는 노래를 듣겠습니다. 무슨 노래를 부르겠습니까? 나에게는 하늘의 영광도 땅의 평화도 없습니다. 그냥 겸손히 낮은 무릎으로 듣고 또 듣겠습니다. 사라진 영광 앞에 눈물을 흘리겠습니다. 잃어버린 평화 앞에 눈물을 삼키겠습니다. 무슨 노래를 부르겠습니까? 나에게는 강보도 구유도 없습니다. 그냥 식어버린 사랑을 붙들고 눈물 짓겠습니다. 상해버린 영혼을 붙들고 가슴을 두드리겠습니다. 그날 그 이른 새벽 천군 천사들의 노래소리가 잠들어 있는 내 영혼을 화들짝 깨우고 웃음을 잃어버린 내 마음에 울려 퍼질 때까지. 그래서 함께 주님을 온몸으로 끌어안겠습니다. 주님께 무슨 노래를 부르고 싶습니까?